안녕하세요. 엠제이보험의 마크정입니다. 손님들이 플랜을 결정하실 때 가장 고민하시는 부분이 아마도 그 HMO 플랜으로 할 건지 아니면 PPO 플랜으로 할 건지를 어, 고민하시는 것 같은데요. 어, 제가 오늘은 HMO 플랜과 PPO 플랜의 차이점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HMO 플랜은 Health Maintenance Organization의 약자로서요. 말 그대로 평소에 건강을 잘 유지하고 계신 분들을 위한 플랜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그 요즘 나오는 모든 플랜들은 그 예방 검진 그 이 무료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요. 네, 여러분이 평소에 그 일 년에 한 번씩 주기적으로 피 검사와 소변 검사를 받으시고요. 또 남, 남자분인 경우에는 전립선 검사, 여성분인 경우에는 유방암 검사와 자궁암 검사를 통해서 자신의 건강 상태를 꾸준하게 그 점검하고 또한 관리하는 그런 분들에게 잘 맞는 플랜이 HMO 플랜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PPO 플랜인 경우에는 저희가 어, Preferred Provider Organization이라고 하는데요. 이거는 에이치엠오와는 다르게 전문의에게 직접 예약, 예약하고 찾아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때 주의할 것은 그 전문의가 본인이 가지고 있는 플랜, 보험회사 플랜과 계약이 되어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아, 그리고 병원을 이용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계약이 되어 있는 경우를 in-network라고 하는데요. 어, 계약이 되어 있지 않은 닥터나 병원을 out of network라고 하고요. 이런 경우에는 본인이 부담해야 되는 부담금이 달라집니다. 예를 들면 in-network 병원에 입원 시에는 플랜에 따라 십에서 이십 퍼센트를 본인이 부담해야 되는데 반해서 out of network에 있는 병원을 가게 되면은 오십 퍼센트 이상을 부담해야 되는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본인이 가고자 하는 닥터나 병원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보험사 계약이 되어 있는지, 그리고 본인의 플랜을 받는지는 보험사의 웹사이트에서 provider search를 찾아보면 쉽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